안녕하십니까. 일본 교환학생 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본 교환학생의 한 달 생활 비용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. 어, 일본 교환학생 한 달 생활 비용이 대체 어떻게 되냐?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사람답게 먹고 자고 싸고 쓰려면 한 십사만 엔 정도는 있어야 한다가 결론입니다. 근데 제 경우에서는 일단 후쿠오카에 가기 전에 저는 일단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뭐 컴퓨터 조립 아르바이트를 구한다고 해서 갔는데 비트코인 공장이었어요. <laughs> 비트코인 공장이었어요. 그래서 시급을 거기는 주급으로 받았는데 하루 일당이 구만 엔, 아 구만 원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사십오만 원, 한 달 백팔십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. 근데 놀라운 건 점심값도 따로예요. 사장님이랑 같이 가서 먹고 싶은 거 골라라. 뭐 만 오천 원짜리 시켜도 오케이. 그때는 좀 잘 나갔어요, 비트코인이. 그래서 제가 한 삼백만 원 벌어가지고 이제 일본 가려고 하니까 막 사분의 일로 떡락하더라고요. 음... 어쨌든 제가 그래서 후쿠오카에 갔는데 정확하게 구체적인 비용이 어떻게 되냐. 기숙사 자체가 한 달에 삼만 엔이 나갔어요. 반값으로만. 근데 여기에 추가로 전기세, 뜨신물, 찬물, 이게 왜, 왜 구별되는지 모르겠는데 뜨신물, 찬물이 있어. 뜨신물이 일 리터당 이 엔, 찬물이 일 리터당 영 점 팔 엔으로 계산이 돼. 좀 아닌 것 같은데. 제가 진짜 아끼고 뭐 안 쓰는 거 전부 다 막 전기 내리고 해가지고 한 달 한 삼만 이천 엔, 그러니까 전기물 해가지고 이천 엔 나왔죠. 근데 여름에 이제 막 타죽을 것 같다, 와, 막 더 이상 샤워 안 하면 살 수가 없을 것 같다, 이 정도 됐을 때 한 달에 한 삼만 팔천 엔 나왔어요. 물론 뭐 근데 일본이 신기한 게 전기가 누진세가 없어요. 얼마나 좋아. 막 에어컨 틀어도 그래도 살만해. 괜찮아요. 근데 그거 이외에 이제 교통비가 들어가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시내까지 아르바이트 하는 데까지 편도 삼백 엔이 나갔어요. 왕복하면 육백 엔이고 한 달 꾸준히 삼십 일 나갔다고 치면 만 팔천 엔, 십팔만 원이죠. 와우. 근데 여기서 후쿠오카는 지하철 기준이죠. 일반 정기권이 있어요. 그것도 심지어 통근이랑 통학이 구별돼 있고, 전 학교 학생 할인으로 칠천이백 엔만 냈어요. 치카패스라고. 한 달 밥값으로 삼만 엔, 그러니까 하루 천 엔. 그러면 한 끼에 삼백삼십삼 엔이죠. 이거 다 더하면 칠만 이천 엔 정도가 나와요. 뭐 거치죠. 뭐 사실상 진짜 딱 먹고 자고 싸고만 하죠. 근데 제가 집에서 돈을 안 받겠다고 했어요. 왜냐면 스무 살이 넘었고 기본적으로 성인이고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 한데 굳이 외국에까지 와서 부모님한테 돈을 받아가면서 살 필요는 없다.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한 결정이고 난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충분히 돈을 벌겠다 라고 패기 있게 말했죠. 근데 수업이랑 아르바이트랑 아주 죽어났어요. 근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아르바이트를 하는 걸 추천해요. 자기가 돈을 얼마나 벌어서 들고 왔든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서 배우는 언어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돈키호테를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솔직히 맨날 서서 일하니까 막 진상 손님 다 받고. 근데 아르바이트가 끝나서 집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언제까지고 이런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을까. 물론 돈키호테 가서 보면 막 몇십 년씩 아르바이트 계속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보면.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. 와 이거 와 이거 평생 직장에 하라고 하면 와 죽어도 못하겠는데 이런 느낌? 그래서 내가 저기를 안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난 저기 가기 싫은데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더 편하게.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남은 시간에 뭐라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공부를 하든 하다못해 창업 공고를 보든 아니면 학교 공부를 하든 학점을 잘 따든가. 그래서 좀 제가 바뀌게 된 것 같아요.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니까 한 끼 먹는 거 한 번 쓰는 것도 와 이거 내가 얼마나 일을 해야 이런 걸 쓰게 되지? 라고 같이 판단을 하게 되죠. 그러니까 돈을 쓰기 전에 먼저 가치를 재보게 되고 좀 바뀌었어요. 그래서 실전형으로. 그래서 일본에 가든 뭐 다른 데 어딜 가든 그 나라에 가서 직접 돈을 벌면서 부딪혀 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모두 의미 있는 유학생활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